노량진 수산시장에 수산물이 아닌 좀 특별한 곳이 나타났다.
뭐야 이거?
시선 강탈! 지나가는 이들의 발걸음을 사로잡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음, 이쁘네.
보시니까 어떠세요?
먹고 싶죠, 당연히.
와, 신세계인데?
특이 얼마 정도예요, 이런 건?
그 정체는 회? 케이크?
나도, 나도 이렇게 해줘, 생일 선물로.
생일날 회케이크 달라고?
아니, 이거는 뭐예요?
예, 회케이크입니다. 제가 개발한 거예요.
별난 세상 별난 어업인 회로 케이크를 만드는 장은주 별인을 소개합니다. 무려 팔백여 곳의 점포가 자리 잡은 노량진 수산시장. 날고기는 수산산업인 사이에서 눈에 띄기 위해 별인은 밤낮으로 고민했다는데요.
뭔가 독특한 아이디어가 없을까. 생선회로 좀 더 예쁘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렇다면 회케이크 디자이너 별인의 솜씨 한번 볼까요? 우선 회케이크를 신선하게 먹을 수 있도록 드라이아이스로 받침을 만들고요. 회는 도톰하게 포를 떠 얹어줍니다. 오직 회케이크에만 온 신경을 쏟아야 하는 정성스러운 작업인데요. 예술작품을 방불케 하는 장은주 별인의 회케이크 완성입니다.
농어 같은 경우는 어, 살결의 색깔이 거무튀튀하기 때문에 꽃을 만들어 놓거나 뭐 베이스를 깔거나 했을 적에 어, 예쁜 색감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번에 별인의 손에서 피어나는 것은 참돔의 붉은 부분을 살린 한 떨기 꽃인데요. 꽃을 만들 때는 회의 신선함을 위해 최대한 빨리 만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또 회케이크를 위한 별인만의 철칙도 있다는데요.
아, 도미나 연어 이렇게 색깔 있는 걸로 해요.
또 회 먹을 때 꼭 필요한 고추냉이. 별인의 고추냉이는 비주얼부터가 남다릅니다. 고추냉이를 반죽해 얇게 밀고 꽃받침 틀로 하나하나씩 찍어내는데요. 회는 꽃으로, 고추냉이는 꽃받침이 되어 장은주 별인의 손에서 회케이크로 재탄생했습니다.
이건 어디에 쓸 케이크예요?
아, 생일 케이크요. 아가씨 생일 케이크요. 안녕하세요.
회케이크 주세요.
네.
일반 회가 아닌 회케이크이기 때문에 케이크 상자에 담아 포장해주는데요.
시간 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이거 케이크 어디다 쓰시는 거예요?
이거요? 친구 생일이어가지고 생일 파티 하려고요. 생일 케이크 왔어요. 짜잔.
대박.
와, 대박. 이게 뭐야?
대박.
회가.
아, 이게 뭐야? 어, 엄청 예뻐.
와사비?
나 사진 찍을래. 오, 완전
처음 본 회케이크에 인증샷은 필수! 그런데 케이크를 초장에 찍어 먹기는 처음이죠? 회케이크 맛은 어떤가요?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완전 맛있어. 아니, 회가 진짜 도톰해가지고 지금까지 진짜 신선한 것 같아. 완전 어제, 방금 막 썬 것 같아, 방금.
뭐, 뭐라? 한참 전에 만들어 놓은 회케이크가 방금 만든 것 같다고요? 싱싱한 회케이크의 비밀, 뭔가요, 별인?
또 축하하고 드시기까지 시간이 소요가 많이 되기 때문에 어, 드실 적에 맛있게 드시라고 좀 도톰하게 해서 회의 양도 많이 들어가고 그럽니다.
회 두께의 차이, 한눈에 보일 정도인데요. 손님을 위한 별인의 배려가 느껴집니다. 여자로서 험하고 힘든 수산산업인의 길을 선택한 장은주 별인.
나중에
회케이크로는 최고가 되고 싶다는 마음에 시간을 내어 공부를 하고 자격증까지 땄습니다.
일본이 스시 연구를 했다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한민국에는 회케이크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회케이크를 전 세계에 퍼뜨렸으면 좋겠어요.
기발하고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회케이크를 만들어낸 장은주 별인. 대한민국 대표 회케이크의 명인이 되면 수산방송 제작진 불러주세요. 꼭이요.